다음 중 여러분은 어떤 학생인가요? 전공 기초 과목이 어렵고 자신 없는 학생, 개강 전 전공 공부에 대한 불안감을 떨치고 싶은 학생, 부족한 점을 점검하고 학습 계획을 제대로 세우고 싶은 학생. 이 중 하나라도 속한다면 건국대학교 AI튜터 닥터쿠 시스템을 꼭 활용하세요. AI튜터 닥터쿠 활용백서 보완학습 활용팁. 건국대학교의 인공지능 기반 온라인 튜터 시스템 닥터쿠는 신입생이 입학해서 전공 또는 교양 과목을 수강하기 전에 기초 학력 수준을 온라인으로 진단하고 진단 결과에 따라 보완학습을 할 수 있는 인공지능 기반의 개인 맞춤형 학습 서비스입니다. 어떤 경우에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살펴보기 전에 보완학습은 진단평가 참여자에 한하여 평가 결과에 따라 개인 맞춤형으로 제공되니까요. 꼭 진단평가를 보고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1. 오답 문항을 다시 풀어보고 해설을 확인하고 싶어요. 진단평가 후 채점 결과 오답일 경우에 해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상단에 있는 KU 진단 탭을 눌러 왼쪽에 여러분이 응시한 진단 과목을 확인합니다. 공부하고 싶은 과목을 선택한 후 기초학습 사전 진단을 누르면 여러분의 점수가 보이고 보고서 보기를 누르면 채점 결과가 보입니다. 스크롤을 내려보면 한눈에 정답 문항과 틀린 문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리뷰하기 클릭 후 오답 문항을 찾아서 해당 문항의 정답 해설 표시를 클릭하면 해당 문제에 대한 정답과 정답률, 난이도, 유형과 함께 관련 해설이 제공됩니다. 닥터쿠는 개인 맞춤형 시스템이기 때문에 각자의 오답 문항만 해설을 확인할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기억해 주세요. 2. 오답 문항 관련 기초 이론을 짚어보고 싶어요. 보고서 보기에서 리뷰하기를 클릭한 후 정답 해설 표시를 체크하면 오답 문항을 확인하는 페이지에서 문제에 대한 해설뿐만 아니라 개념학습 탭을 클릭하면 관련한 기초 이론 개념을 설명해주는 영상을 보며 오답 문항 관련 기초 이론을 학습할 수 있습니다. 3. 나에게 부족한 개념을 좀 더 공부하고 싶어요. 다시 보고서 보기 화면으로 돌아가 볼까요? 보고서 보기 화면에서 아래 보완 학습하기를 누르면 문제풀이 탭에서 최근 문제집이 자동으로 보이는데 인공지능이 난이도별로 만들어 제공하는 유사 문항들로 구성되어 있어 자신의 취약한 영역을 매우 효과적으로 보완할 수 있습니다.
과학 영역 보완학습은 수학과는 조금 달라요. 과학 영역 보완학습에 대한 내용은 노션에 담긴 활용 팁을 참고해주세요. 입학 후 전공학습을 위해서 수학과 과학 영역 등의 기초 과목을 먼저 듣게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기초 실력 진단에만 그치지 않고 인공지능이 개인 맞춤형으로 제공하는 보완학습까지 기초 과목도 전공 과목도 걱정 없는 나만의 AI 튜터 닥터쿠와 더욱 친해지세요.